어렸을 때 별명이 지랄이었을 만큼 화도 많이 내고 짜증도 많았습니다. 예전에는 내가 화날 만한 이유가 있었어 라며 내 감정에 대해 방어를 하고 이유를 설명하며 다른 사람들을 납득시키는 일이 많았는데요. 지금 생각해보면 당시 내 주변 사람들은 정말 힘들었겠다라는 생각이 들면서 그때 제 얘기를 들어준 친구들에게 너무 고맙고 미안해요. 화날 만한 이유가 있었다는 것은 나에게 잘못이 있거나 문제가 있다는 걸 인지하지 못하고 원인을 다른 사람에게서만 찾으려고 했다는 뜻이 돼요. 나는 옳고 상대방은 틀렸다는 오만한 생각으로 살았기에 내 기준에서 벗어나면 상대방이 잘못한 게 되어버리니 화가 나는 거죠. 내 생각과 행동이 100% 정답이기 때문에 모두가 내가 생각한 대로 살아줘야 한다는 것 자체가 너무 말이 안 되는 거잖아요. 그 말도 안 되는 걸 왜 그때 몰랐을까요? 저 사람은 왜 저렇게 매너가 없냐? 상식적이지가 않냐? 이런 건 기본 아니냐? 이런 기초적인 예절도 없이 무슨 사회생활을 하냐 등등 그런 말을 했던 때를 돌아보면 결국은 극히 주관적인 관점으로 세상과 사람들을 바라보고 있었다는 점을 깨달았습니다. 그러니 마음의 여유가 없었고 다양함을 인정하거나 저 사람은 저럴 수도 있지라고 받아들이는 포용력을 발휘할 틈이 없었어요. 요즘은 화를 거의 내지 않아요. 짜증도 잘 안 나요. 과거엔 짜증나라는 말을 정말 많이 입에 달고 살았는데 최근엔 언제 짜증난다고 했는지 기억이 나지 않을 정도예요. 이렇게 되기까진 당연히 많은 노력이 있었답니다. 우선 나에게 부족한 점이 무엇이었는지 알아차리고 어떤 점을 개선해야 하는지 명확하게 아는 게 중요해요. 심리학 책 읽으면서 제가 깨달은 문제점과 노력한 마음가짐에 대해서 공유를 해볼게요. 첫 번째, 세상 일이 다 내가 마음먹은 대로 흘러갈 거라고 생각했어요. 예상대로 흘러가지 않으면 그건 모두 내 능력이 부족해서라고만 생각했고 내 자신을 미워하고 괴롭히기 바빴습니다. 이제는 내가 통제할 수 있는 상황인지 통제할 수 없는 상황인지를 먼저 판단해요. 그리고 어떤 상황이든 그 안에서 지금 내가 당장 할 수 있는 것에 집중하고 있습니다. 내가 할 수 없는 부분이라면 애초에 어떤 노력을 해도 결과엔 큰 영향이 없기 때문에 오히려 노력에 대한 공허함만 커질 수가 있어요. 세상 일이 내 마음대로 되는 게 아니라는 사실을 받아들이고 통제할 수 있는 상황에서 당장 행동할 수 있는 걸 찾아서 행동하기가 팁입니다. 두 번째는 나부터가 내 마음을 너무 모르고 있었어요. 왜 이런 감정이 드는지, 지금 이 상황을 어떻게 해결하고 싶은지 그런 건 하나도 모른 채 눈앞에 일어난 상황이 마음에 들지 않으니 짜증만 나고 화가 난 거예요. 하고 싶은 게 무엇인지 어떻게 해결하고 싶은지 마음을 읽을 줄 알았다면 그 방향으로 액션을 취했을 텐데 어디로 가야 하는지 뭘 해야 하는지 모르니까 길 잃은 아이가 울면서 부모님 찾는 것처럼 저는 우는 대신 화를 낸 거죠. 그래서 이제는 감정적으로 힘들어지는 상황이 되면 지금 어떤 감정이 느껴지는지부터 판단해요. 화가 나는지 짜증이 나는지 서운한 건지 속상한 건지 최대한 뾰족한 감정선을 찾아내려고 합니다. 짜증나는 것과 분노를 느끼는 건 다른 감정이에요. 그걸 같은 감정이라고 착각하시면 안 됩니다. 느끼는 감정이 무엇인지를 파악했다면 그게 왜 생겼는지 원인을 알아본 후 나에게 잘못이 있었는지 아니면 상대방과 내 기준에서 생기는 괴리감 때문이었는지 차근차근 뜯어봐요. 내 욕심 때문에 생기는 감정이라면 욕심을 내려놓기 위한 마인드 컨트롤을 하고 내 기준과 상대방의 기준이 달라서 생기는 감정이라면 다름을 인정하는 연습을 해요. 여기서 가장 좋은 건 그럴 수도 있지 라고 외치는 거예요. 이 말은 모든 게 다 괜찮아지는 마법의 말이랍니다. 마지막 세 번째는 세상 사람들이 다 나 같다고 생각했어요. 학교에서 배운 교육이 다 똑같고 집에서 받은 가정교육이 비슷하고 내가 생각하는 것처럼 남들도 이렇게 생각하겠지라는 게 기본값이었어요. 그러니 이게 상식 아니야? 라는 말도 자주 했었고 상식에 벗어나는 사람들이 보여질 때마다 그렇게 화가 났던 거죠. 다양한 환경이 있다는 걸 그땐 알지 못했어요. 환경이 다른 만큼 거기서 형성되는 성격과 가치관도 다 다르고 그걸 기준으로 하는 행동도 다른 건 너무 당연한 사실인데 말이죠. 지금은 모두가 다른 건 너무 당연하다고 받아들여졌고 생각이 다르면 넌 왜 그렇게 생각해? 이게 아니라 아, 저 사람은 저게 맞다고 배웠겠구나. 그럴 수도 있지 라고 생각합니다. 누가 봐도 논리적이지 않고 우기기만 한다면 이해하진 못해도 그럴 수도 있지 라고 인정하고 넘어가면 돼요. 거기에다가 네가 맞니 내가 맞니 에너지 소모할 필요가 없습니다. 세상 사람들이 다 나 같지 않고 나 같을 필요도 없는 거니까요. 짜증이나 화를 잘 내지 않으려면 일단은 나에 대해서 잘 알아야 하고 내 마음을 들여다볼 줄 알아야 되고 내 자신과 대화할 줄 알아야 합니다. 내 생각부터 읽을 줄 알아야 타인의 생각도 이해하고 인정해 줄 수 있는 거예요. 그러니 본인이 화가 많다고 생각이 된다면 원인 분석을 차근차근 해보세요. 고쳐야 할 점은 고치고 있는 그대로 인정해줄 건 인정해주면서 세상을 조금 더 유연하게 살아가는 우리가 됩시다.